arimi 놀이터. 오?
금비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 맞지? 맞아! 금비가 깜빡했나? 아니면 혹시 무슨 일이 생겼나? 금비가 약속을 안 지킬 도깨비가 아닌데냥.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하다냥. 아이고 아이고 늦었다. 많이 기다렸지. 금비야 무슨 일 있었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그게 내가 진짜 진짜 고급 뉴스를 듣고 왔다. 고급 뉴스라고? 무슨 소식이다냥? 궁금하다냥? 누구들 조금 있으면 신비아파트 새로운 시즌 하는 거 알고 있지? 수상한 의뢰! 맞다 맞다 수상한 의뢰! 거기에 나오는 귀신들이 누군지 내가 알아냈다! 누군데 누군데? 누가 나온대? 궁금하다. 잘 들으래. 바로 향랑각시, 장산범, 블랙아이드, 강시, 포자기, 현우, 현우? 현우? 이렇게 나온단다. 대박이지? 대박! 근데 다 누군지 모르겠다. 그래, 내도 이름이 다들 생소해가지고 어떤 귀신들일지 너무 궁금하다. 근데 현우라고? 현우는 가은이 친구 그 현우? 어, 그런 거 같다. 현우가 저기에 왜 낑겨 있는지는 모르겠다. 아무래도 수상한 의뢰에서 현우가 한몫 단디 잡았는갑다. 저 사이에 낑겨 있는 거 보면은. 근데 드디어 강시 나오는 거야? 강시 완전 기대된다. 그리고 포자기는 뭐냐? 버섯돌이야 뭐야? 버섯 귀신이야? 그런 거 같은데. 다른 귀신들은 어떤 귀신인지 대충 알겠는데. 향랑각시하고 블랙아이드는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다. 블랙아이드는 모르지만 향랑각시라면 내가 잘 알고 있다냥? 진짜? 진짜가 구묘기. 네가 어떻게 아는데? 내가 인간이었을 때 할머니였다는 건 다들 알고 있지냐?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었다냥. 뭔데 뭔데? 향랑각시는 누구야? 송각시 같은 귀신이야? 생긴 걸로 봐서는 지네 귀신같이 생겼는데? 지네랑 비슷하다냥. 하지만 지네는 아니고 지네랑 비슷한 노래기라는 절지동물을 옛날에는 향랑각시라고 불렀다냥. 노래기? 그 다리 억수로 많이 달린 징그럽게 생긴 그거 말하나. 맞다냥. 하지만 생긴 거랑은 다르게 사람을 해치진 않는다냥. 향랑각시 정체가 뭐야?
사름기, 얘기해줄 테니까 소리 좀 그만 질러라냥. 귀가 따가워 죽겠다냥. 향랑각시와 노래기는 같은 말이다냥. 말 그대로 노린내를 풍겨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한다냥. 아, 취생처럼 꾸리꾸리한 냄새가 난다냥. 그럼 취생 친구 한 명 생겼네. 취생 좋아하겠다. 그리고 건드리면 몸을 돌돌 말고 독한 냄새를 풍기고 햇빛을 싫어하고 주로 어둡고 습한 곳을 좋아한다냥. 독이 있는 종류도 있고 없는 종류도 있다고 한다냥. 아마 억울하게 죽은 인간 영혼과 노래기가 융합을 해서 향랑각시가 된 게 아닌가 싶다냥. 나도 고양이와 융합해서 구묘기가 된 것처럼 말이다냥. 오, 그럴듯하다. 근데 왜 하필 노래기지? 내는 다리 많은 동물은 딱 질색인데. 생김새 때문에 노래기들은 인간들에게 많이 죽임을 당했다냥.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머리는 여자이고 몸은 지네로 표현된 요물이 있는데 아마도 이게 향랑각시인 것 같다냥. 그래서 그래서 구묘기, 네가 보기엔 향랑각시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 너무 궁금해. 내 생각에는 강력한 독니와 독연기를 뿜어내고 인간으로 둔갑도 할 것 같다냥. 그리고 주위에는 지네나 노래기들이 몰려있을 것이다냥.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 인간을 해치지는 않지만 분명히 슬픈 사연이 숨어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냥. 우와, 구묘기 대단하다. 벌써 청량각시 편을 본 것 같은 느낌이다. 신비아파트 귀신이라면 슬픈 사연 하나쯤은 가지고 있지만 향랑각시는 되게 슬픈 사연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 다음에 만나면 친절하게 대해줘야겠어. <laughs> 우리가 좋은 친구가 되어주자. 맞아, 맞아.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우리 더 어두워지기 전에 놀이터에서 좀만 놀다가 가자. 그래, 좋아. 내려간다. 냥. 어? 어? 아! 아! 재밌다.